고비가 굉장히 많습니다. 고비가 군락을 이뤘네요. 이게 하나도 따지지 않았는데 이 정도면은 이건 누가 자연 재배한 것처럼 느껴집니다. 어우, 좀 마칩니다. 쭉 고비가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봤습니다. 끊임없이 있네요. 어이, 이 계곡까지 있네. 자, 계곡이 아주 시원합니다. 예, 이 계곡 근처에 완전히 저 삼씨가 그냥 가족처럼 뿌려졌는지 완전히 떼거지로 이렇게 몰려 있네요. 다 가꾸고 29, 293입니다. 누구에다 씨를 뿌려 놓은 건지 엄청 몰려 있네요.